After the movie, thank you. Oh, you.
무슨 뜻이에요?
쿠키 영상 있음 나가지 마세요.
아니, 안녕.
정국 이백칠십 점이야.
아, 그래?
들어와.
Hello hello.
Hello.
Hello. 정말 마지막이라면 지금 돌아가 그때로 서로 몰랐던 그때로. 너무 늦어버리면 너무 늦어버리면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아, 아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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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아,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넷, 열다섯.
있어? 불맛 나고 괜찮아요.
어, 감 잡았네.
뭐라고? 불맛 나고 괜찮아.
불맛?
야, 이게 아야. 아야.
얘들아, 일 분 남았어.
야, 이씨, 야.
아, 아, 저거 뭐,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진짜.
야, 야, 얘들이 나쁜 거 보고 배워, 그런 거. 어? 뭘 보고 배우겠냐.
뭔가 좀 부끄럽다.
야, 몇 점이냐? 야, 백팔 점이야.
야, 저기서 백사십 못 넘으면 대박 아니야?
살살, 살살.
아.
아씨, 못 넘긴다.
아씨.
몇, 몇 점이야?
백구십 점.
야.
와, 힘들다.
삼 쿼터, 삼 쿼터.
삼 쿼터 더 가요, 저렇게 되면?
어, 삼 쿼터, 마지막.
사 쿼터는요?
사 쿼터 없어. 저희 마지막이야. 저걸로 기록 세우는 거야.
저기, 저기 진짜 웃겨.
저게 바로 주작이구나.
이백칠십삼 점.
야.
야, 저거 이백칠십삼이야.
야, 두 배야, 두 배.
잘하네.
깨봐. 아이,
아, 이제 시간 다 됐어.
잠깐만. 얘, 얘, 너도 진짜.
알엠 진.
어제부터
진짜 돌멩이인 줄 알았다.
아, 미리 말을 하고 누워있던 거야지. 아, 뭐야, 저.
진짜 돌멩이인 줄 알았어요, 형.
뭐야? 뭐야?
아, 김남준. 아, 아, 김남준. 아, 이게 뭐야? 음? 호석이 주면 좋아하겠는데 이거. 호석이 좋아하겠다 이거.
어.
야, 이거 입이 하나도 안 맞았어.
예. 정국. 예. 정국이 안 왔어?
정국이
맞습니다, 쌤. 저기 여기 졸고 있는 애. 첫 수업이니까. 네. 다음 정국, 정국 나와.
나왔다, 우리 학교 간판이다.
뭐야, 글씨 봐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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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목소리 완전 멋있어. 목소리 깐 거 봐.
제 이름 전정국이고요. 반장에 관심 없습니다. 반장에 관심 없습니다.
오, 완전 매력 있어.
뽑아야 돼.
전정국, 전정국, 전정국. 나라를 세워라, 전정국.
잠시만요. 어? 어? 아, 아, 잠시만요.
이상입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자, 여러분들 바로 게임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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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자, 정국이는 거의.
정국아.
자, 포기해라. 자, 자, 노래 불러주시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달콤 냄새 풍기네 멋쟁이 터 향기구나.
저, 저, 저 잡니다. 아직도 자고 있어요. 대단한 친구입니다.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꺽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자!
방송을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아, 정국 씨.
아, 정국이.
껐어. 아, 여러분, 정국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야, 드디어 이렇게 세 명이서 모였네요, 여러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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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쪼개졌네, 하트가. 이러. <laughs> 아, 진짜 뭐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바뀌냐? <laughs> 미쳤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이거 어린애 어린애로 바뀌는 거. 어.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미치겠다.
코타키나발루 야루.
아미 안녕.
아미 안녕.
아미 안녕.
아미 안녕.
아미 안녕.
아미 안녕. 아미 안녕.